오백십칠 번 같은 경우에도 얘도 굉장히 뭐다?
어려워요.
실수가 많이 나죠. 이거 실수 때문에 거의 다 틀릴, 그러니까 틀리면 다 실수인 거죠, 얘는요. 자, 한 개만 해볼게요. 하나만. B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어, 교집합을 지금 물어봤기 때문에 그 A에서 나오는 X 범위와 B에서 나오는 X 범위를 구해서 그거의 공통 부분을 뽑아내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범위를 어떻게 뽑아낼 거냐는 거죠. 사실 여기서는 진수가 지금 로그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렵다는 거죠. 자, 여기서 얘가 지금 진수고 얘도 뭐라고 지금요?
영보다 크다.
또 진수인 거죠.
네.
오케이. 그 따라서 첫 번째 진수는 x는 뭐보다 커야 된다? 영보다 커야겠죠? 됐습니다. 두 번째 진수는 이의 x라고 하는 게 또 뭐보다 커야 된다고요? 영보다 커야겠죠? 그럼 x는 얘는 뭐보다 커야 된다고? 당연히 일보다 커야 됩니다. 로그 이의 일이 영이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일보다 커야 됐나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다? 로그 삼의 삼이기 때문에 로그 이의 x가 뭐보다는 작아야 된다?
삼.
삼보다는 작아야 된다 하는 거고, 그럼 x는 뭐보다 작아야 된다고요? 팔보다는 작은 거죠. 그럼 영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팔보다 작다니까 결론은 뭐다? x는 일보다는 큰데 뭐보다 작다?
팔보다.
팔보다는 작다가 한 개가 나오는 거죠.
네.
A에서 이걸 뽑아낼 수 있냐는 겁니다. 그럼 B에서 똑같이 뽑아내시면 돼요.
하면 돼요. 네.
뽑아내시고 그거의 공통 범위를 찾으시면 돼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오케이. 나머지는 여러분이 합니다. A만 내가 A를 할 수 있는데 B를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A를 하시고 보시고 B를 여러분 직접 해보시면 돼요. 알겠지, 도훈아?
네.
이거 했어? 네. 보세요. B.
아.
오케이.